아이 건강, 이거 하나면 충분? 자꾸 아픈 아이. 이유가 있다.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홍삼을 먹이려고 하셨지만 쉽지 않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잠시 접어두세요. 키즈텐 홍삼 육백 그램 제품은 아이들이 마치 젤리처럼 쏙쏙 먹을 수 있는 파우치형으로 제공됩니다. 건강한 홍삼도 놀이처럼 즐겁게 섭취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이후까지 신선하게 보관 가능하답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많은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이 간식처럼 챙겨 먹는다는 이야기를 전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감기에 덜 걸리고 튼튼하게 자라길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에 꼭 맞는 선택이라고 해요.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현명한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아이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최고의 선택, 발효홍삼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참다한 홍삼 WCS 홍키즈 컴파운드 케이 일 단계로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건강식품을 찾아보세요. 이 제품은 발효 홍삼을 활용하여 아이들이 쉽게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간편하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선물용으로도 탁월한 선택입니다. 쇼핑백이 함께 제공되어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기에도 완벽하죠. 특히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제품 덕분에 아이들이 감기에 걸리는 빈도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꾸준하게 섭취한 덕에 더욱 건강해졌다는 만족스러운 경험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의 건강, 참다한 홍삼과 함께 지켜주세요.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맛있는 홍삼 모험을 떠나보세요. 아이들이 건강한 음식을 잘 먹지 않아 걱정이 많으셨죠? 이제 그 고민을 아이배냇 꼬마 홍삼 젤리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홍삼의 건강함을 그대로 담은 이 젤리는 파우치형으로 만들어져 있어 아이들이 쉽게 즐길 수 있도록 했어요. 특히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장점도 놓치지 않았답니다. 제품 사용자 후기들에 따르면 쓴맛 없이 달콤해서 아이들이 알아서 찾게 된다고 하니 안심하고 선택해보세요. 이젠 아이배냇 꼬마 홍삼 젤리로 소중한 자녀의 건강을 더 맛있고 간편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